상상해봐요. 따뜻한 주라기 시대의 어느 날 우리는 고대의 숲속을 걷고 있어요. 거대한 고사리가 바람에 흔들리고 있어요. 이 고사리들은 수백만 년 전부터 이곳에 있었답니다. 갑자기 하늘을 찢는 듯한 울음소리가 들려요. 새들이 놀라서 날아가고 있어요. 날카로운 이빨과 강력한 다리를 가진 무시무시한 공룡, 알로사우루스예요. 이 공룡은 정말 무섭게 생겼죠? 알로사우루스는 고기를 먹는 무서운 사냥꾼이었어요. 작은 공룡들을 사냥하며 살아갔답니다. 그런데 알로사우루스가 그 시대 가장 큰 공룡이었을까요? 한번 알아볼까요? 다른 거대한 공룡들도 많았답니다. 알로사우루스는 버스만큼이나 컸어요. 하지만 다른 거대한 공룡들과 비교하면 작은 거인이었죠. 공룡의 제왕 티라노사우루스를 떠올려보세요. 티라노사우루스가 알로사우루스를 내려다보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알로사우루스가 가장 크지는 않았지만 사냥에 완벽하게 적응한 강력한 사냥꾼이었답니다. 알로사우루스의 놀라운 무기를 살펴볼까요? 알로사우루스에게는 비밀 무기가 있었어요. 바로 날카로운 발톱이죠. 이 발톱은 단순히 크기만 큰 것이 아니라 매우 날카로워서 한번 휘두르면 상대를 치명적으로 공격할 수 있었어요. 우리가 아는 귀여운 고양이 발톱이 아니에요. 고양이 발톱은 작고 귀엽지만 알로사우루스의 발톱은 훨씬 크고 강력했어요. 세 개의 손가락에 달린 크고 날카로운 발톱은 먹이를 잡고 공격하기에 완벽했죠. 사냥할 때 이 발톱은 큰 역할을 했어요. 그리고 이빨도 잊으면 안 돼요. 알로사우루스의 이빨은 단순히 크기만 큰 것이 아니라 매우 날카로워서 먹이를 쉽게 찢을 수 있었어요. 알로사우루스는 날카로운 톱니 모양의 이빨이 줄지어 있어서 살을 찢기에 안성맞춤이었어요. 이 이빨은 사냥과 먹이를 먹는 데 큰 도움이 되었죠. 게다가 강력한 턱으로 뼈까지 부술 수 있었답니다. 이 강력한 턱은 알로사우루스가 먹이를 완전히 분해하는 데 큰 역할을 했어요. 이 무시무시한 사냥꾼은 무엇을 먹었을까요? 바로 큰 공룡들이에요. 알로사우루스는 백악기 시대의 최상위 포식자 중 하나였어요. 알로사우루스는 스테고사우루스 같은 초식 공룡을 즐겨 먹었어요. 이 거대한 육식 공룡은 날카로운 이빨과 강력한 턱을 사용해 사냥을 했죠. 갑옷으로 무장한 스테고사우루스가 사나운 알로사우루스에게 맞서 싸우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이 두 공룡의 싸움은 정말 장관이었을 거예요. 과학자들은 알로사우루스의 이빨 자국이 남아있는 스테고사우루스 화석을 발견했어요. 이 화석들은 그들의 치열한 싸움을 증명해주죠. 알로사우루스가 얼마나 뛰어난 사냥꾼이었는지 알 수 있죠. 그들은 빠르고 민첩하게 움직이며 먹이를 쫓았어요. 역사에 자신의 흔적을 남기다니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이 거대한 공룡들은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주고 있어요.